암기하는 과목의 점수가 낮아서 암기 잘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셨는데, 일단 암기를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암기라는 건요, 뇌를 정말 많이 쓰는 행위거든요. 그래서 뇌가 최대한 집중할 수 있게 환경을 도와줘야 돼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사회나 뭐 역사를 외워야 된다? 거기에 할애하는 1시간, 2시간 동안은 거기 암기에 집중할 수 있게 내 주변에 방해되는 것들을 싹 다 치워야 돼요. 암기할 때 제일 나쁜 게 뭐냐? 한두 페이지 읽고 카톡 한번 보고, 한두 페이지 읽고 카톡 한번 보고, 이러면 쌓인 지식이 진짜 싹 다 날아가요. 남는 거 없이. 그러니까 암기할 때는 여러분들을 방해하는 요소가 정말 없도록 1시간, 2시간 정도 세팅을 해두시고 그 1시간 동안 뇌를 이만큼 끌어올려서 정말 진심을 다해서 뇌를 풀로 써가면서 책을 읽어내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모든 지식들은 연속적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중간에 뭐가 들어와서 깬다? 깬다? 깬다 하면 이 고리가 약해질 뿐더러요, 그 앞뒤로 있는 지식들이 다 같이 호로록 날아갑니다. 아마 암기 못 하시는 분들은 뭐 1919년 3.1운동, 친구 카톡 왔네 하고 카톡 보고 아까 뭐 어디까지 외웠지? 1919 이거 이렇게 하면 진짜 하루 종일 걸려도 못 외우거든요. 그리고 꼭 집중해서 보세요. 아시겠죠?